개 다 열었어.
야, 근데 체크 지메 시작한 지 얼마 됐냐?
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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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 개월 쉬었는데 지미가 다 떨어졌는데.
지메 시작한 지 얼마 됐냐, 체크?
나는 한 개월 정도 쉰 적이 있는데 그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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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메 그때 오히려 실력이 늘어 있었어.
야, 지- <clears throat> 야, 체크, 너 지메 언제 시작했냐?
그때 그때 불매를 사십사 퍼센트 간 거야.
아싸, 사십사 퍼센트 노클립으로 갔다
아이씨, 제발.
아니 미치광
이거.
아, 진짜.
간 거야. 아 미치광 파트까지는 그냥 갔어.
아, 진짜. 그리고 나머지는 노클립이냐?
나 그냥 그냥 나 그냥 그냥 미치광 파트까지 와 뭐야 하면서 샷건 쳤는데 갑자기 그 noclip이 켜지 켜지 그래가지고 실수 noclip이 켜졌어. 근데 난 그걸 모르고 사십 퍼센트까지 가버렸어.
애초에
나
아니 근데 너
샷건을
미안한데, 나 있잖아.
왜 죽었냐?
어떻게 noclip이 켜져? 아니, 애초에 샷건을 쳤는데 어떻게 noclip이 켜져?
그니까 그
몰라.
얘들아, 나 짜?
사쿠지가 탭 누르고
얘들아, 나 있잖아, 얘들아.
그러니까 말이 되는 소리야.
우연히 그거까지 엔터까지 눌린 거 아니었을까?
얘들아, 나 데드락 들어갔는데 왜 이게 뜨냐?
몰라. 나 그냥 그냥 엄청 세게 샷건 쳤는데 갑자기 갑자기 noclip 켜지면서 어, 뭐야 이거 왜 안 죽지 해서 그냥 noclip 꺼봐 noclip 켜졌어.
얘들아,
그래서 그래야 그때는 내가 멍청했어. 노- 내가 이거 몰라가지고 그래서 내가 noclip을 바로 꺼 끄면서 바로 내가 불배 사십사 퍼센트 먹었어.
얘들아, 나, 얘들아, 님들,
어 뭐지?
님들,
에?
이랬어.
저, 데드락 들어갔는데 사쿠베네가 같았는데요?
그래 오록시보다 낫잖아.
에?
오록시는 뭐 오록시보다 더 믿을 수 있잖아.
뭐, 하양이 하양이보단 낫잖아. 하양이 뭐 아사다를 매트로로 깨 깨놓고서 니나노한테 하디스 아사다라고 놀렸잖아.
어.
근데 쟤 이제 하, 하지, 아씨. 아우,
근데 이제 니나노가 하디스도 높음.
조브레이커지, 좀, 하디. 드.
너 조브레이커야 하디스가?
어.
아니, 나 진짜 조브레이커 팔십육, 진짜.
니나노 하디스트가 조브레이커.
나 하디스 이제부터 태몬대 될 거다 아마. 하하하. 한 일 년
그렇게 치면 난 하디스트
캐보 될 거.
뒤쯤.
하소다.
아,
하디스트 파이어크다. 아.
그렇게 치면 나 하, 하디스트 하소다.
나 일 년 일 년 뒤에 나, 나 키보 샤리스 될 예정.
나는, 나는 이십 년 뒤에 하이퍼소닉, 아, 어, 하소가 내 하디스트가 될 예정.
나 오십 년 뒤에 파이어크가 하디스가 되죠. 아.
나 백 년 뒤에 타이달웨이브 인비저블 아리스 될 예정.
미래요, 아니면 그.
아예.
나, 나, 나 삼백 년 뒤에 사일런트 서클이 하디스트의 예정. 아.
애초에 사일런트 서클이 타이달웨이브 인비저블보다 더 어렵진 않지.
어, 야, 야, 일 초 만에 조브레이커 육십오. 잠깐만.
진짜?
야, 근데 컴퓨터로 많이 해갖고, 익숙해.
이것도 칠십사 퍼센트 거 아니야?
에이, 설마.
야 진짜 무서운데?
나 근데 나 소름 돋는 거 보여드림 제가. 진짜 개 소름 돋는 거.
뭐?
잠깐만. 나 좀 소름 돋는 거 찾고 있음 지금.
야 잠깐만 진짜 너무 무서운데 이거?
잠깐만요. 이렇게 보다 보면 갑자기 이상하게 소름 돋는 눈에 딱 띄는 소름 돋는 게 있을 수도.
체크야, 너 그 모니터 몇 헤르츠야?
잠깐만. 뭐 어디 있어?
나 백육십오 헤르츠.
이거 부럽다.
이것 보셈. 뭔가 약간
아 잠깐만요. 지금 너무 렉 걸려가지고 지금 방송 꺼야 될 것 같아.
뭔가 약간 뭔가 약간 소름.
야.